전함열전의 첫 번째 주인공 영국 해군의 프린스 오브 웨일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첫 번째 영상에서는 프린스 오브 웨일즈의 건조 경위와 취역, 그리고 취역하자마자 벌어진 독일 전함 비스마르크와의 일전이었던 덴마크 해협 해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덴마크 해협 해전에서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자기보다 20년 먼저 취역한 고참 후드가 침몰하는 모습을 바라봐야만 했고, 영국 해군이 비스마르크를 격침시킨 마지막 해전에는 참가를 못해서 덴마크 해협 해전에서의 패배를 직접 서력하지는 못했는데요. 전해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원래 비스마르크는 아라도 196 수상기 4기를 탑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스마르크가 교전하다가 프린스 오브 웨일즈의 포탄을 맞았고, 이 포탄이 비스마르크의 수상기 발진 캐터펄트를 고장냈다고 합니다. 비스마르크는 마지막 전투에서 전황이 좋지 않게 돌아가자 항해일지, 여러 기밀문서, 그리고 후드와의 전투를 찍은 필름 등을 아라도 수상기에 싣고 프랑스로 보내려고 했으나 수상기 사출 준비를 할 때 캐터펄트가 망가졌다는 것이 드러났고 결국 기밀문서와 필름 등을 기지로 보낼 수 없었습니다. 만약 후드와의 교전을 담은 필름이 독일군에게 무사히 전달되었다면 독일이 분명히 선전용으로 써먹었을 텐데요. 그걸 생각해 본다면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고참 후드의 명예를 지키는데 어느 정도는 공헌을 한 셈입니다. 덴마크 해협 해전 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영국으로 돌아와서 수리에 들어갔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귀환한 날은 1941년 5월 30일이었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수리 중에 무언가를 하나 함체에서 발견하는데 바로 비스마르크에서 쏜 15인치 함포의 불발탄이었습니다. 영국 해군은 조심조심해서 이 포탄을 제거하는 데 성공하는데 만약에 이게 터졌으면 프린스 오브 웨일즈도 후드와 같은 운명을 겪었을 것이라고 영국 해군은 결론 내리기도 했습니다. 사진에 나와 있는 포탄은 독일 전함 티르피츠의 포탄을 노르웨이에서 발견한 것인데 여기 보면 380mm, 즉 38cm라고 되어 있고 이게 14.96인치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 독일 전함 이름을 알파벳으로 써놓은 것인데 이걸 어떻게 독일어로 읽느냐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 몇몇 분이 댓글을 달아주시기도 했는데요. 이 아래쪽 독일어 단어를 한글로 써보면 발음이 미어하고 아주 비슷하고 이 단어는 발음이 디어하고 아주 비슷해서 똑같이 IR이 들어가 있는 전함 이름도 티어피츠라고 읽었는데 독일 전함 이름을 직접 독일인이 읽는 유튜브를 제가 발견해서 보니까 원어민 발음이 거의 티어피츠였습니다. 근데 또 그 밑에 댓글이나 독일인의 다른 발음을 보면 티르피츠하고 비슷하기도 해서 뭐 이건 원하시는 대로 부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어를 한글로 표시하다 보면 발음이 좀 애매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들리는 발음과 한국에서 통용되는 표기가 영 다른 경우도 있고요. 예를 들면 킹 조지 5세급은 맨 앞 단어는 영어고 다음은 한국어고 뭐 그렇습니다. 이후에는 저도 가급적이면 많이 통용되는 쪽으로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채널에서 진행하는 시리즈 중에 구축함 열전이나 전함 열전에 들어갈 함들은 나름대로 뭔가 특이한 스토리가 있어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1944년에 취역해서 함포 사격 몇 번 하고 종전을 맞은 함은 영상 만들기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그런 면에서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상당히 재미있는 스토리들을 보유한 함입니다. 덴마크 해협 해전에서 돌아와 7월 20일까지 수리를 마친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킹 조지 5세함과 같이 훈련을 하다가 또 한 번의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됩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해리 홉킨스고 미국에서 상무장관을 지냈으며 루즈벨트 대통령과도 아주 가까운 사이였는데 7월 14일 영국에 도착했습니다. 홉킨스는 처칠 영국 수상과 루즈벨트 대통령이 한번 직접 만나는 것을 제안했고 처칠 수상은 이를 수락해서 양국 정상 간의 회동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처칠 수상과 영국군 장성들은 루즈벨트 대통령과의 만남을 위해 군함을 타고 대서양을 건너가게 되었는데 그 함이 바로 프린스 오브 웨일즈였습니다. 1941년 8월 4일 오후 1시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스캐퍼 플로우 해군 기지를 출발해 구축함들에게 교대로 호위를 받으면서 대서양을 건너 목적지인 뉴펀들랜드로 향했습니다. 처칠 수상을 태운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8월 9일 오전 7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루즈벨트와 처칠이 처음 만난 곳은 미국 중순양함 오거스타였고 두 정상 간의 회의도 오거스타 함상에서 거의 이루어졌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은 8월 10일에 프린스 오브 웨일즈에 답방했습니다. 이 사진은 프린스 오브 웨일즈 함상에 루즈벨트와 처칠을 찍은 것입니다. 루즈벨트와 처칠 뒤에 유명한 사람들이 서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미 해군 참모총장 어니스트 킹과 육군 참모총장 조지 마셜, 영국 육군 참모총장 존 딜과 미 해군의 해롤드 스타크 제독, 그리고 맨 오른쪽이 영국 해군 참모총장 더들리 파운드입니다. 이 회의의 결론으로 두 정상에 의해 애틀랜틱 차터 대서양 헌장이 발표됩니다. 그리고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도착했을 때 미국 측에서 프린스 오브 웨일즈 승조원들에게 선물을 줬는데 담배 200개비와 치즈 반 파운드 약 226g, 그리고 사과 2개와 오렌지 하나, 마지막으로 루즈벨트 대통령으로부터의 격려 메시지가 담긴 카드였습니다. 아마도 승조원 한 명당 전부 이렇게 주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초콜릿이나 코카콜라를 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항해를 해야 하는 승조원들인 만큼 신선한 과일을 먹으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8월 13일 오후 5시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일정을 마치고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이 사진은 뉴펀들랜드를 떠나는 프린스 오브 웨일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귀국길에 아이슬란드를 거치는 항로를 택했는데 이 사진은 프린스 오브 웨일즈 갑판을 거니는 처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을 귀국길이 아니라 미국으로 갈 때 찍은 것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함의 뒤쪽에 위치한 4연장 14인치 주포의 모습이 잘 보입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스캐파 플로우 해군기지 도착 이전에 처칠 수상을 위해 14인치와 5.25인치 함포 사격 연습을 했고 8월 18일 오전 9시에 스캐파 플로우에 정박했습니다. 이 사진은 미국행 임무를 마치고 나서 전 승조원들이 기념 촬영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 이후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그동안 미루어오던 작업을 했는데 바로 장착한 레이더가 잘 작동하는지 실험한 것입니다. 이 사진은 프린스 오브 웨일즈와 같은 킹 조지 5세급 전함인 듀크 오브 요크가 1943년 12월에 독일 전함 샤른호르스트를 격침시키고 돌아오는 장면인데 마스트 꼭대기에 붙어있는 것이 프린스 오브 웨일즈에도 장착되었던 타입 273 레이더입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의 레이더는 시험 작동에서 만족할 만한 성능을 보여주었고 영국 함대 수뇌부가 기뻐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1941년 9월 중순에 새로운 임무를 맡았는데 바로 포스 H에 소속되어서 이번엔 지중해로 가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포스 H가 맡은 작전은 지브롤터에서 몰타까지 수송선단을 보호하는 것으로 작전명은 Operation Halberd였습니다. 포스 H는 전함 프린스 오브 웨일즈와 넬슨, 로드니, 영국 항공모함 HMS 아크로열, 그리고 5척의 경순양함, 18척의 구축함, 8척의 잠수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영국 해군이 헬버드 작전을 상당히 대규모로 꾸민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영국 함대는 항진하면서 추축국이었던 이탈리아 항공대 공습을 받았습니다. 이 사진에서는 오른쪽 먼 곳에 헬버드 작전 진행 중인 항모 아크로열이 보이고 왼쪽 연기는 이탈리아 뇌격기가 피격당하고 바다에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이 작전에서 프린스 오브 웨일즈도 대공 전투를 수행했는데요. 이 사진은 처칠이 갑판을 거닐 때 뒷배경을 좀 더 확대한 것인데 여기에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32문 장착했고 폼폼이라고도 불렸던 2파운더 1.575인치 대공포가 장착된 것이 보입니다. 또한 16문 장착된 5.25인치 함포로도 이탈리아 항공기에 대공사격을 가해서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헬버드 작전 중 총 4기의 적기를 격추시키는 데 성공했고 레이더로 유도되는 대공 방어 능력에 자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1941년 10월 6일 영국으로 귀환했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영국에 도착한 지 열흘 후인 1941년 10월 16일 미국과의 전쟁을 피하려고 노력했던 코노에 후미마로 일본 총리가 사임했습니다. 이어서 10월 18일에는 강경파인 도조 히데키 육군 대신이 총리가 되었습니다. 영국도 이런 사태 전개 과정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고 코노의 사임 하루 뒤인 10월 17일에는 영국 외무장관 앤서니 이든이 처칠 수상에게 일본을 억제할 수 있는 군사력을 당장 극동 지역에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영국 해군성은 구형 전함을 다량으로 인도양에 배치시킬 것을 주장했으나 처칠 수상은 숫자가 적더라도 최신의 전함을 극동으로 보낼 것을 요구했습니다. 해군성은 아직도 위협적인 독일 수상함 부대가 대서양 수송을 방해할 것을 염려했지만 처칠 수상은 영국의 최신의 전함을 극동 근거지인 싱가폴로 보낸다면 적국 일본 및 호주 등 동맹국에게 보내는 확실한 메시지가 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결국 1941년 10월 20일 영국은 프린스 오브 웨일즈와 구축함 두 척을 싱가폴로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새 동양함대 사령관 톰 필립스 제독을 태우고 1941년 10월 27일 스캐파플로우 해군기지에서 출발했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항해를 계속해 11월 16일 남아공 케이프타운에 도착했는데 당시 남아공 수상이었던 얀 스머츠는 필립스 제독을 만났고 만남이 끝난 뒤 처칠 수상에게 전문을 보내 프린스 오브 웨일즈를 싱가폴로 보내지 말라고 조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처칠 수상은 이 조언을 무시했습니다. 남아공 수상이 필립스 제독과 이야기를 나눈 후에 무언가 불길한 예감을 받았는지는 확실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필립스 제독이 처칠의 신임으로 싱가폴 주둔 영국 함대 사령관이 되었을 때 영국 해군 내에서 안 좋은 이야기가 돌았는데 필립스 제독이 그 자리에 걸맞은 경험이 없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케이프타운을 출발해 11월 28일 실론에 도착했습니다. 같은 날 미군은 아시아의 미군의 1급 경계태세를 취할 것을 명령했고 일본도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실론에 도착했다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영국은 프린스 오브 웨일즈와 기존 구축함 두 척의 함정을 보강시키기로 결정했고 순양전함 리펄스와 다른 구축함 두 척이 더 합류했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포함된 함대는 포스 G라고 이름 지어졌었는데 포스 G는 진주만 기습 일주일 전인 11월 30일 실론에서 싱가폴로 떠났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과연 아시아에서 어떤 일을 겪게 될지 다음 마지막 편에서 사건의 진행 상황을 아주 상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